개선에 대한 종합대책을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진행될 설명의 순서는 먼저 시장님께서 종합대책에 대한 상세 내용을 설명해 주시고요. 이어서 기자 여러분들의 질의를 하는 순서로 진행되고자 합니다. 그럼 박원순 시장께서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뭐 휴가철입니까? 자리가 많이 비셨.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취, 소음, 빛공해 이런 3대 시민들의 생활 불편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그 종합적인 대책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뭐 인정하시는 것처럼 또 세계 인정하는 것처럼 서울은 이미 메가시티가 됐습니다. 그리고 천만 시민들의 삶을 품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성장에 이어서 시민의 삶의 질을 다각도로 높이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절반으로 줄이고 또 생태계는 되살리고 또 지속 가능한 도시로서의 기틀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서울은 부끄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120 다산 콜센터입니다.
하수구 있잖아요. 거기서 냄새가 좀 많이 나요.
냄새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집 앞에요. 공사를 계속하는데 대체 언제까지 공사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우리 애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다니까요.
저희 집 앞에 그 가로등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밝아가지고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네,
여기 지나칠 때마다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좀 상쾌하게 하고 나왔는데 역겨운 냄새 많이 나가지고.
I really love Seoul, but sometimes it's very hard to walk around because of the smell. It's just really hard to enjoy yourself.
밖에서 나는 하루 종일 멈추질 않아요. 거의 일에 집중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심하거든요.
낮에 애기 재워놓으면은 저 공사가지고 애기가 펄떡펄떡 놀래거든요.
아우, 너무 불편해요. 어? 저기 가로등이고 저희 집이 저기예요. 응? 밤마다 이렇게 불이 환 밝으니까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게 켜져 있으면 너무 낮 같거든요. 그래서 잠을 잘 안 자고 밖에서 또 보일까 봐 많이 신경 쓰이고 <laughs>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네, 이제 서울은 시민의 마음에 한 발 더 가까이 그리고 생활 감성까지 아우르는 그런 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악취 없는 산뜻한 아침, 소음 없는 즐거운 생활이 가능한 도시, 빛공해 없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도시, 바로 지향해야 할 도시입니다. 바로 감성이 하루하루의 일상이 쾌적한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서울을 살맛나게 싶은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간 우리의 뜻과 마음을 한데 모아서 더 좋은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15번의 전문가 회의를 열었고요. 또 4천여 명의 습니다. 지난 450여일 동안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 만들어주신 그런 정책입니다. 그럼 이제 3대 시민 불편 개선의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악취, 소음, 빛공해는 공동의 특징이 있습니다. 시민 모두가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라는 것입니다. 같은 구조에서는 가버넌스형 실천 구조와 배려의 문화를 만드는 것이 몹시 중요합니다. 또한 악취, 소음, 빛공해는 배출원별로 특성과 관리 방안이 사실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발생 원인별로 개별적인 맞춤형 대책을 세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것이라고. 그간 서울시는 이러한 3대 생활 불편들에 있어서 사후 대응적인 구조에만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사전적 저감자 조치를 확산시키겠습니다. 이에 따른 3대 생활 불편 대책, 먼저 악취 관리 분야입니다. 사실 아까 동영상에서도 여러 시민들이 말씀하셨지만 또 아마 기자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사실 음식점 밥 먹고 나오는데 앞에 냄새 그냥 확 코를 찌르는, 또 사실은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그런 곳에도 변함없이 악취는 심각하게 풍겨져 왔습니다. 저도 이게 방법이 없냐, 이걸 저도 몇 차례에 걸쳐서 제가 주문을 했고요. 그래서 그동안 굉장히 많은 실무적 고민을 해서 오늘 이런 정책이 나왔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사실 악취는 주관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사업장 위주의 규제로 그동안의 생활 악취의 해결이 미흡했습니다.
악취의 주 원인은 이 두 가지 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그 정화조와 하수에서 발생하는 이른바 황화수소로 인한 하수 악취라는 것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소규모 사업장과 근린생활시설에서 풍겨져 나오는 생활 악취가 있습니다. 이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악취 없는 산뜻한 아침을 위해서 서울시는 하수 악취의 발생원은 100% 정비를 해서 하수 악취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또한 생활 악취 30%까지 감축시켜 나가겠습니다. 먼저 하수 악취의 가장 큰 원인인 부패식 악취 개선을 위해서 정화조의 전기 공급 장치 100% 설치를 목표로 추진합니다. 올해는 문래동에 블록 단위로 문래동을 포함해 150개소의 공기 공급 장치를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수도 요금을 하는 비용만큼 감면을 해주거나 아니면 자치구의 분뇨 처리 비용 감액 등을 통해서 공기 공급 장치 시설을 설치를 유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수관로 준설 및 물청소를 확대하고 악취 발생 주원인인 빗물받이 이설을 통해서 하수관로의 집중 정비 그리고 개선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수도 분야 퇴직 전문가를 하수도 주치의로 이는 기민한 현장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게 할 것입니다. 소규모 사업장에는 전문 인력이 직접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을 제공하고 악취 방지 시설비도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장, 또 민원 대응 실무자, 수용자 각각의 입장에서의 실질적인 메뉴 하겠습니다. 더불어 간편한 악취 측정기도 보급하겠습니다. 또한 악취 민원 지도를 만들고 악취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러한 실질적 내용을 담은 서울시 악취 관리 조례를 제정하고 공공환경시설의 악취 기준도 마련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2010까지 악취민원 30% 감축, 정화조 공기 공급장치 100%, 그리고 빗물받이 11,000개소 정비라는 정책 목표를 차질 없이 달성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생활불편, 소음관리 분야입니다. 소음 민원은 지난 5년간 73%가 증가했고 밤 시간대는 주택가도 대부분 환경 기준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늘어난 것은 그만큼 소음이 늘어나기도 했고 또 시민들의 이 소음에 관한 이 이것도 늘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음 민원은 공사 현장에서의 소음이 거의 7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통소음, 중소사업장, 이동소음 등이 그 주요 원인입니다. 소음 없는 즐거운 생활을 위해서 서울시는 생활소음 3데시벨 감축, 소음민원 감축, 조용한 마을 300개소 조성이라는 그 목표 3, 30, 300 추진하겠습니다. 대형 공사장에 대해서는 24시간 상시 모니터링을 의무화해 나가고 소음 측정 전광판 설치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 공종 장비별 방안을 마련하고 과태료 상향 등 소음 사전 억제책의 이행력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교통소음에 대해서는 서울 전역을 대상으로 내년까지 교통소음 지도를 만들고 대책 수립 그리고 사후관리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음벽 벽면 녹화를 또 방음시설의 기술 개발 등을 통해서 교통소음 방지시설을 개선해가고 또 교통소음 관리지역을 시범 지정하여 운영하겠습니다. 또 공장과 사업장 소음에 대해서는 점검을 강화하고 확성기, 이륜차 등 이동소음도 지도단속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이동 차량의 확성기 소리를 이런 어떤 새소리라든지 물소리라든지 이런 자연의 소리로 전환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활 불편 민원 해결사를 10명에서 20명으로 정원해서 민원 현장의 조사와 상담을 실시하고 층간소음에 대해서도 전문 컨설팅단을 운영해서 이를 저감시켜 나가겠습니다. 또 도시소음 관리 매뉴얼을 사례를 참고해서 벤치마킹해서 만들어가고 서울형 소음 관리 기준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까지 소음 민원은 30%가 감축되고 환경소음도는 3데시벨 있도록 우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생활 불편, 바로 빛공해를 관리하겠습니다. 빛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지만 필요한 영역을 넘어서 퍼져나갈 때는 운전자의 눈부심 현상이라든지 또 시민들의 수면장애, 나아가서는 생태계 피해 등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매년 빛공해 민원은 큰 폭으로 가장 큰 원인은 주거지 보안 등입니다. 공해 없는 진정한 휴식을 위해서 서울시는 2015년부터 신설 조명은 빛공해가 없도록 심의를 그리고 2017년까지 보안등을 전면 교체해서 2020년까지는 기존의 빛공해로화 하겠습니다. 먼저 2017년까지는 보안등 21만 개를 LED 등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우리은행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공공조명 LED 교체 전담 기구를 만들어서 에스코 방식으로 주민들에게는 아무런 부담이 없이 사업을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올 6월에 조명환경관리구역을 서울시 전역으로 주변 환경에 맞는 빛 밝기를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좋은 빛위원회를 운영을 해서 심의 기준을 강화하고 상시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장식 조명에 대해서는 미디어 파사드 가이드라인을 제정해서 빛공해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공공조명의 스마트 조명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어린아이와 을 대상으로 해서 빛 환경 교육을 강화하고 국제 도시 조명연맹 서울총회를 내년에 유치해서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빛에 대해서는 빛공해 방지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시민들의 불편을 제거하는 하나의 정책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고요. 또 한편 이런 경관 조명, 좋은 조명을 통해서 정말 시민들이 사랑하는 명소, 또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그런 명소를 또 만들어가는 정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말하자면 투트랙 시민 공모를 통해서 야간 관광 조명 10대 명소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세계문화유산 등재와 연계해서 한양도성 경관 조명도 지금도 이미 하고 있지만 훨씬 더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2020년까지 빛공해를 100% 제거해주면서 또 조명으로 빛나는, 경관 조명으로 빛나는 서울시를 만들도록 목표를 정하고 실행해 나가겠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서울시 안 됩니다. 이러한 3대 시민생활 불편 개선을 위해서는 시민이 참여하고 또 시민이 이런 대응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자치구 또 시민, 전문가가 함께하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온 오프라인 정책 토론 그리고 제안을 할 수 있는 정책 플랫폼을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를 위해서는 또 돈이 예산이 투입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2018년까지 4개년간 총 1,664억 원이 투입될 계획입니다.
다음은 해별 추진 일정입니다. 시민들은 그 작지만 큰 불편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서 만드는 오늘의 첫걸음이 큰 도시 서울을 더욱 크고 아름다운 도시로 만들 것 있습니다. 악취, 소음, 빛공해 3대 생활 불편 해소로 서울을 시민의 일상이 쾌적한 살맛나고 도시로 만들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기자 여러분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 시장님과 해당 국장님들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분들은 손을 들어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신 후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국장님하고 과장님 나오시죠.
예, 김재준 기자님.
네, 국민일보 김재중 기자입니다. 그 빛공해 관련해서 좀 여쭙겠습니다. 그 지금 발표하신 내용에는 이제 골목길 보안등, 가로등 이런 그 공공 조명 시설에 대한 그 LED 교체 계획이 나와 있는데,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라든지 이런 상업 시설에서 나오는 빛공해가 가장 많다고 생각합니다. 뭐 최근에는 뭐 대림동 쪽에 그 중국 동포들 그 거리는 뭐 혼란할 정도로 굉장히 빛공해가 많은데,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그냥 이렇게 그 빛공해 그 기준만 강화해서 규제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LED로 바꾸기 위해서는 좀 예산이 많 이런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지원을 해나가고 어떻게 좀 유도해 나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아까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선 그 새롭게 신설되는 조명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심의 기준을 강화하고 또 그것을 실제로도 집행해 나갈 생각이고요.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 이제 이 민간 여러 조명 시설들은 LED로 이제 교체하는데 돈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분들이 이제 개선하는 것을 좀 게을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과 파트너십도 만들고 또 그걸 에스코 방식으로 해서 그걸 교체하는 데 따르는 비용을 아무래도 LED로 조명을 개선을 하면 이 비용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 설치 비용이 에 걸친 그 비용 저감되는 비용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바로 에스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식을 통해서 시설의 책임자, 시설의 소유주는 새로운 돈을 투자하지 않고도 이 조명을 개선, 이런 방식으로 저희들이 진행할 생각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이미 저희들이 벌써 하고 있기 때문에 강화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예, 추가 질문 하실 분 계십니까? 예, 남영도 기자님.
시민들이 좀 가장 관심 많이 갖고 좀 괴로움을 많이 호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층간소음인데, 그 전문 컨설팅단 20명 운영 외에 그 다른 대책은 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시 차원에서 좀 어떤 대책을 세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뭐 층간소음에 대해서는 이미 저희들이 엑스포까지 열어서 여러 가지 방책, 대책에 대해서 이미 저희들이 발표했고 또 추진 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뭐 기본적으로 층간의 그 소음이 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의 어떤 기준을 만들고 그 아파트 공사에 있어서 뭐 그것을 집행해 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한편으로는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시민들의 상호 소통과 협력의 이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어느 아파트죠? 제각말인가요? 그 아파트에서 그런 실험을 했는데 YMCA라는 단체 사실 아파트 입구에 이 게시판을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저녁에 우리 아이 돌잔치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친척이 좀 올 것이고 그래서 조금 시끄럽더라도 용서해 주세요. 뭐 그런 메모 하나 그러는 것이면 훨씬 더 아래층에 사는 이웃들이 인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공동체 정신을 함양하거나 소통을 강화하는 이런 방식이 사실 또 층간소음을 또 그것으로 인한 분쟁, 갈등 줄이는 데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무튼 이 부분은 뭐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왕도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미 저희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민관 협력적 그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되면 훨씬 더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추가 최재영 기자님. 예.
네, SBS 최정입니다. 저희 그 소음 중에 보면은 이 공사장 소음이 거의 80% 정도로 차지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대책들이 보면은 이제 대부분 그 뭐죠? 설치 가이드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전광판 설치하고 뭐 이렇게 좀 방음 장치인데 이게 어차피 민간들도 이제 민간 업체들이 다 비용을 투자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게 강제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공고?
네, 이거는 말씀 좀 하시죠.
예, 환경에너지기획관 윤영철입니다. 예, 지금 그 민간 공사장도 일정 규모 이상의 공사장은 당초 건축 허가 시에 소음 그 규제를 조건으로 건축 허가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사장에서는 일정 범위 발생시키지 않아야 되는 법적 의무가 있음에도 실제 현장 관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하는 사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상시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또 그 전광판을 통해서 표출함으로써 공사장이 그 관리 의무를 제대로 지킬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추가 질문하실 분 계십니까?
네, 이 세 가지 이런 걸 뭐 저희들이 이제 민법을 배울 때는 nuisance라고 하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시민들로서는 사실 굉장히 불편하고 이게 뭐 심해지면 사실 스트레스, 아까 그 뭡니까 다산 120에 전해진 목소리, 그게 진짜 목소리죠. 그러니까 시민들 입장에서는 엄청 화나고 분노스러운 것들이거든요. 근데 물론 행정이 저는 이런 시민들의 어떤 목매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물론 저희들로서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행정력이 투입돼야 되지만 그래서 사실은 오랫동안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해왔으니까요. 기자 여러분 이거 잘 써주셔야 됩니다. 정말 우리 직원들 고생 많이 했고요. 제가 피자까지 배달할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잘 써주시면 피자보다도 훨씬 더 아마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질문하시지 않더라도요, 설명이 끝나더라도 지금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그 해당 부서에 전화 주시거나 인터뷰 끝나고 설명이 원하시면 충분히 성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재래시장, 바쁜 일상에 여유를 선물한 옛길, 그리고 도심을 품은 성곽길까지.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서울은 당신의 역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양천도 600년. 누구나 걸으며 옛 정취를 만날 수 있고, 자연과 사람이 조화를 이루며 삶의 흔적이 역사가 되는 서울. 역사도심 서울은 이제 과거와 현재, 미래를 잇는